농장.
이서방 농장이다. 이서방 농장.
예, 그런데 요 시끄러운 사람 와서 조심해라.
대장이다, 대장.
이서방 농장. 언제 요 와서 이렇게 농장을 만들어 놨노?
잠시 내리면 안 될까?
제가 그래서 엄청 공격적이고 하다고.
쳐다본다 봐라.
온다, 온다, 밭으로 온다.
자,
우리 안 갈게.
예, 되잖아.
여기 앞에 이게.
딱 망본다. 세상에 덥다. 저것들이 내리나 안 내리나.
이야, 버팔로 밭이다, 뭐.
내 끼만 내리라 쫓아간다.
가만히 철본께네 위험 동물은 위험한 사람들은 아니구나.
아니, 진짜 내리면 안 돼요.
딱 쳐다보네.
오른쪽은 초베 내셔널 파크예요.
아, 이거 폼 잡고 있다. 내 찍으라 하면서.
네. 왼쪽은 집들 있는데 저희가 나미비아예요.
아, 나미비아.
왼쪽은 네, 오른쪽 여기 이제 보츠와나.
나미비아.
저 멀리서 보겠지.
네.
멀리서 보겠지.
이 물이 있으니까
잘 자라니까.
뭐야?
많으니까.
발 한 마리 빠졌나? 맞아, 맞아.
발을 와 거다 이어놨어요.
그래, 밟아갖고. 깜짝 놀랐다.
아니, 여기는 올라가도 되겠는데.
아니, 올라가, 여기 사람들 다니는 길이 보이잖아요.
대표 먹잇감, 대표 먹이 한 마리.
여기 다녀서 농장이라니까.
아, 아니, 우리가 올라가도 되겠다, 이 말이야.
농장이다.
그래, 오라 하지 말고 이어서 내리면.
이 농장 맞다.
여기
또 냄새도 나고.
길이 있네.
우리가 계속 쳐다보고 있어요.
나오면
뭐야, 이거 빨리 가져가.
공격적인 거 맞아요.
우와.
야, 보고 있다.
니 내리기만 내려봐라. 오기만 해봐라.
사람들 정판 안 민다.
오기만 해봐라.
다른 아들은
뛰 내리는 신용을 하면 뛰어올 거예요.
저기 두 마리 딱 서서 막
선생님, 이 버팔로는 지금 여기 있잖아요. 4월달 되면 이 수위가 훨씬 높아진대요. 그럼 얘들 여기 못 이고서 안쪽으로 가는데 안쪽으로 더 깊숙이 갈 수 없는 이유는 사자 때문에 그렇대요. 사자가 겁이 나서 여기 있는 거고 사자는 여기까지 오지를 못한대요. 그래서 가끔 이제 수영하러 여기 물에 들어오기도 하는데 4월 되면 이제 물 수위가 여기 잠기거든요. 잠기면 더 안쪽으로 가는 거죠. 안쪽으로. 사자 때문에 여기 다 피해가지고.
사자는 여기 사자 있네.
예, 사자 있습니다.
그 사자 없어 얘들 좋겠다 싶어서.
이제 사자가 없으면 야들 많이 또.
그렇죠, 그렇지. 아니,
사자를 여기까지 안 하고 여기 좀 피해서
안 드시게.
야, 대장 맞아. 이제 오세요.
우리 요렇게 구여진 것도 있고 길쭉한 것도 있어.
이쪽 한 개는 좀 어린 거 아닐까요?
응. 옆으로 부러진 거는 나이가 들고.
아니, 그 뒤에 있는 아는 지금 어린 게네.
아, 맞네, 맞네.
작은 거는 참
이런 늙은 놈 이걸 가만 쳐다보는 거.
아, 요건 대장 맞아. 이거 완전 대장.
진짜 이 대장은 지키고 망고 있다 이
가까이 오면
내가 뛰내리라고 폼을 안 잡으면 그냥 뛰어오겠지.
대장. 응, 맞아요.
이리 가까이 오지 말아요.
뛰어올 것 같아.
대장. 저 대장
아니요, 아니요. 저 물에 빠져요.
그건 안 돼. 수영 뭐야 안 돼.
안 돼.
딱 안 하고 딱.
저는 먹으려고 그러는 게 오면
공격태세 물론가 박아.
뭔가 생각이 있다 자가 지금.
얘들 여러 마리에 막 합쳐가 사자 하면 못 이길까요?
야들 그건 못하니까.
끼리 이렇게만 있어야 되는데.
사자는 하는데 이건 못하. 야들은 못한다니까.
이거 온다. 이 두 마리가 봐라. 딱 경계하고 딱 섰다. 꼼짝 안 하고 앞으로 딱 쳐다.
아니 좀 큰 사람들이 이렇게 저에도 있네 세 명. 여기 순순이가 저에도 저 저와도 딱 안으로 들어가라.
저도.
맞네.
그자는.
안녕. 위험하다고.
우리 갈게. 우리 졌다. 니인데 졌다 간다. 우리. 안녕. 아, 지 봐라. 막 간다. 우리가 가이 지도 간다 봐라.
안심했는데.
응, 우리가 가니까 지금 간다. 막 다 간다.
이랬다 그뭐.
꼼짝 안 하고 딱 쳐다보고 있다.
딸려오거든. 그러면 내가 저기서 그
야, 꼼짝 안 하고 쏘다가 야. 우리 배가 살가니까 저거 간다.
저는 졌다고 하면
이도가 있고. 요 하고 있네요.
왜 들어갈까? 완전 찍는다, 니 얼굴.
고개 들어라. 들어라. 우리는 올라오면 어떨까? 뭐 죽었어? 눈 감고 있어. 어머야, 이빨에 무섭다, 야. 우와, 크다, 야.
너무 바짝 붙인다.
그래, 너무 붙인다. 무섭다. 저 이빨 봐라. 괜찮나?
아,
괜찮대요. 가만히 있대요.
겁나요, 겁나, 겁나.
눈 자나? 와, 크다.
이야, 악어도 보고 이제는.
그래 크진 않았다.
그래 크진 않아.
엄청 크예. 이 그래 안 커.
위에 등이 말랐다, 위에 저는.
세상에 위에는
아니, 우리가 아가 농장에 가면 바지 이래 있는 건 안 봤잖아.
이게 또 쳐다보고 있어.
응, 농장에 있는 거는 많이 봤지. 동남아 가면 큰 거 많이 있지.
큰 놈은 대가리가 얼마나 안 돼. 얼마나 큰데. 임팔라 같은 거는 그냥 대가리 폭 잡아.
이거 made in China래요.
저스도 made in China다라는가 봐. 아이고, 웃긴다.
플라스틱이래요. Made in China래요.
이거는 몇 살인가요?
한 개 줘봐. 한번 던져.
이거는 몇 살이나 됩니까요?
악어마다 종류가
2살.
2, 3 years.
입을 좀 벌려봐라.
가자. 가자.
진짜. 만지라니까 그냥 짝대기
짝대기 소리 나잖아. Made in China 아니고 made in 보츠와나예요.
Made in 보츠와나.